보쉬코리아가 작정하고 미친 짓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아, 이거 가격 좀 나가겠구나 싶죠? 십자와 일자 비트는 물론이고 따로 구매하려면 굉장히 번거로운 피제트와 육각, 별 모양 비트까지. 이게 근데 피제트 같은 경우에는 은근히 쓸 일이 많은데요. 이렇게 가구의 경첩 부분에 특히 많이 사용되는 드라이버 비트라 꽤 쓸 데가 많죠. 육각 비트는 이제 뭐 말할 필요도 없이 많이 사용되는 것 다들 아실 테고요. 그리고 이 별 비트도 공구 수리나 자동차 수리에 꽤 많이 사용되는 걸로 아는데요. 심지어 홀형 별 비트까지 주고요. 기본 제공되는 원터치 홀더로 비트를 손쉽게 결합하고 분리하는 것 역시 일의 효율성을 많이 올려주겠죠. 아, 가격만 보면 이거는 수공구 세트 아닌가 싶은데 거짓말 아니고 수공구 세트가 아니라 전동공구 세트랍니다. 심지어 포함된 충전 드릴은 가정에서 그냥저냥 쓸만한 힘이 약하거나 내구성이 떨어지는 그런 제품 아니고 전문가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힘과 내구성이 검증된 드릴이라고 하는데요. 세트 구성도 배터리 두 개에 충전기까지 풀세트. 아, 이 구성에 이 가격이 정말 가능한 건가요? 기본 제공되는 목재용, 철제용, 콘크리트용 드릴 비트도 네, 이거 싸구려 느낌 전혀 안 나죠? 요즘 많이 보이는 저가용, 가정용 공구 세트와는 확연히 다른 품질이 한눈에도 확 느껴지는데요. 충전 드릴 성능이 가장 중요하니까 바로 테스트부터 해보겠습니다. 우선 목재 테스트인데요. 기본 제공되는 드릴 비트 중에 가장 큰 사이즈 십 밀리미터로 뚫어보면 아, 역시 너무나 쉽죠? 이건 정말 시시한데요. 이십오 파이짜리 드릴은 어떨까요? 와, 이십오 파이도 역시 너무 잘 뚫립니다. 자, 이번에는 사십 파이. 이건 제가 힐티 같은 최고 성능 제품 테스트할 때 사용하는 비트인데 다소 무리가 있을 것 같지만 그래도 한번 뚫어보겠습니다. 토크 위주의 일 단 세팅이고요. 와, 이게 되네요. 투바이포라는 모재가 강한 모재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걸 뚫어낸다는 게 이 가격에는 정말 믿기지 않는 것 같고요. 철제도 뚫어보면 각 파이프에 육 밀리미터, 십 밀리미터 정도는 너무나 쉽게 뚫어내서 이번엔 삼 티짜리 C형강을 준비했는데요. 육 밀리미터 다시 한번 뚫어보면 네, 역시 아주 잘 뚫리고요. 십 밀리미터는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역시 삼 티 철판은 쉽지 않죠? 그래도 멈춤 없이 잘 되고 있고요. 아, 생각보다 잘 뚫어냈습니다. 스텝 드릴을 사용해보면 제 손목 힘보다 토크가 더 강력해서 중간중간 손목이 휙휙 돌아갈 정도였는데요. 아, 진짜 손목 부서질 것 같은데 드릴은 멈추질 않습니다. 이거 힘이 너무 좋아서 안전에 꼭 유의하셔야 할 것 같고요. 철제 삼 티를 자그마치 이십오 파이까지 뚫어내는 것 함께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콘크리트 역시 육 밀리미터 정도는 수월하게 뚫어낼 수 있었고요. 십 밀리미터는 수평 방향이라 그런지 쉽진 않았지만 기본 구성인 이 암페어 배터리를 사 암페어 배터리로 바꿔주면 훨씬 강력한 힘을 체감할 수 있었는데요. 육 밀리미터 천공에서도 시간이 단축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십 밀리미터 천공도 단축되는 시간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죠. 아, 이 드릴도 인기 많은 이유가 있었네요. 그립감도 정말 좋고 고급형 드릴의 상징 철제 키레스 척도 내구성 증가에 한 몫을 하겠죠. 자, 그런데 보쉬만 미친 게 아니랍니다. 아, 이거 경기도 어려운데 다 같이 그냥 미쳐보자는 세팅인 것 같죠. 영상 처음에 짧게 보여드렸던 수공구 세트, 보쉬 세트에는 없는 육각 소켓과 손드라이버까지 포함되어 있죠. 이게 지금 이만 원 중반대에도 굉장히 잘 팔리는 제품인데 한정 수량으로 충전 공구 세트를 구매하신 분들이라면 타입에 관계없이 이걸 만 원에 구매할 수 있다고 합니다. 아, 우리 팀원분들 우리 이래도 되는 거 맞죠? 한 가지 설명을 더 해드리자면 이 세트는 두 가지 타입인데요. 오늘 영상에서 보여드린 타입은 지에스비 타입, 콘크리트 타공 기능이 있는 해머 드릴이고요. 저는 이 지에스알 타입도 좋다고 생각하는데 현장 전문가분들이라면 콘크리트 전용 로터리 해머 드릴이 있으시니까 목재와 철재에 간단히 쓰실 분들 조금 더 컴팩트한 이 지에스알 버전도 유용하리라 생각됩니다. 오늘 보여드린 이 말도 안 되는 가격의 보쉬 충전 드릴 세트들은 사실 이렇게 액세서리가 포함된 버전들이 단종되면서 한정 수량 특별 세일이 진행되는 것이라고 하는데요. 제가 볼 땐 이거는 가정에서는 완전히 넘치는 세팅이다 라고 생각되고 전문가분들 역시 꽤 눈여겨볼 만한 제품인 것 같죠. 기존에 보쉬 사 암페어나 오 암페어 배터리가 있으신 분들이라면 더 환영할 만한 제품이 될 것 같네요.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고요. 나눔 이벤트는 오늘 보여드린 지에스비 해머드릴 풀세트와 수공구 세트까지 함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잼툴의 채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